자, 현재 오 승 중입니다. 다음 경기 진행하죠. 휘둘러치기가 중간에 갓드로우 돼가지고 예, 괜찮았네요. 음, 핸도 괜찮네요. 화염구 한 개면 터지는 거였죠. 정말 살얼음판을 걷는 아슬아슬한 경기였어요. 솔직히 운이 좋았죠. 상대에게 불기둥이 안 나왔다는 것도 굉장히 좋은 요소였고 전반적으로 운이 따랐어요. 예, 간 떨리는 경기였죠. 어, 위에는 다음 팟입니다. 그렇죠. 화염구를 드워프에 쓴 게 결과적으로는 그 딜이 모자라가지고 상대가 끝끝내 예, 떨치질 못했죠, 저를. 이 코아 수인 되게 많아요. 저 한 여덟 개 집었어요. 여덟 개. 그러니까 무거운 것 같은데 사 코가 조금 이렇게 없는 대신에 이 코는 되게 많아요. 이렇게 치면은 신성화 각이잖아요. 그냥 이렇게 해요. 신성화 각 안 잡히게 이렇게 하고 다음 턴에 야생의 힘 쓸 겁니다. 다음 턴에요. 이거 내고 야생의 힘 쓸 거예요. 그러면은 평성화 없으면은 게임 터지는 거예요. 이분 아직 동전 안 쓰셨죠? 동전 쓰고 뭐 나오나요? 서린, 센진, 지능검, 비룡이 나오네요. 무시하고 명치 달립시다. 음, 저 누구야? 스톰윈드 나올 때까지만 버텨요. 달려요, 명치. 저, 저 교환해서 뭐합니까, 제가? 교환도 안 돼요. 그냥 달리는 거 말고 다른 방법이 있습니까? 한 두 번만 더 달리고 노스랜드 나가면 끝날 것 같은데? 티씨 일삼공만 안 맞으면 돼. 아, 달려, 달려, 달려. 도발로 버티고. 그렇지. 왜 잘 나왔네. 그러면 하나 정리하고 갈게요. 어, 달려. 자, 노스랜드 뛰면은 킬각 잡히지 않나요? 삼, 칠, 십일, 십오, 십오, 육 턴. 힐카드 안 나오면은 끝나요. 도발카드 안 나오면 끝나고요. 아, 천망으로 버티시네. 야, 버티셨네. 야, 이렇게 버티시네, 이거를. 아, 버티셨어.
달려야죠. 이거는 잡고 가자. <laughs> 치시던가. 스톰윈드 나가고요. 무쇠껍질 나가요. 이게 막히면은 지지치면 돼요. 음, 달리다가 쓰러지면 잠시 앉아 쉬는 거죠 뭐. 엎드려네요. 딱 봐도 엎드려죠. 광고를 하고 계시죠. 엎드려라고. 엎드려 빼고 가면은 킬각이잖아. 예, 드로우 한 장 하시고요. 어서와요 일이삼사님. 이거 생이냐고요? 녹이죠. 녹방입니다. 자, T seven, T seven 드루이드였습니다. 흑마에 레이나드가 있다면 드루에는 드루나드가 있죠. 끝.